그리고 이제 반대로 일종의 투자 상품 또는 반대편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조달의 수단이 되는 건데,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자금이 필요한 사람이 다수의 소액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직접 모집하는 뭐 그런 형태의 조달 수단, 또는 거기 조달에 응해서 이제 자금을 공급하는 소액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투자 수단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흔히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하는데요. 다수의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서 펀딩을 한다고 해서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제 원래 자금이 필요한 사람은 은행과 같은 전통적인 금융기관을 가서 자금을 조달하는 게 흔한 모습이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직접 개인들, 그러니까 소액 투자자들로부터 이제 모집을 하게 된 거죠. 그게 가능해진 게 이제 IT 기술의 발전 때문입니다. 이제 과거에는 누가 자금을 모집하고 싶어도 그 자금을 가지고 있는 소액 투자자들을 찾을 수가 없었고, 그들에게 이제 나의 사업을 소개할 수도 없었고, 그런 방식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 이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그런 정보 교환이 굉장히 쉬워지고, 그리고 많은 소액 투자자들이 다 이제 모바일 기기 하나 정도씩 갖고 있기 때문에 직접 접촉을 하는 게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금융기관 거치지 않고 펀딩하는 그런 시도가 외국에서부터 발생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이렇게 제도권 외에서 다수의 사람들로부터 자금을 조달을 하다 보면, 원래 제도권 금융기관들이 자금을 모집을 할 때는 제도에서 정하고 있는 바대로 이제 충분한 투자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그런 자금 모집 행위를 하려면은 거기에 맞는 설비와 자본과 인력을 갖추고 하는 등등의 이제 규제를 받게 돼 있는데, 그리고 일단 자금을 조달한 이후에는 이제 그 뒤에 그 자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고 투자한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또 투명하게 공개하게 돼 있고요. 그런 규제 영역 밖에 있어가지고 뭐 예전부터 상당히 논란도 되고 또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도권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을 조달하기 힘든 그런 스타트업들에게 아주 유용한 조달의 수단이다. 그리고 그런 스타트업을 만날 수 없는 많은 소액 투자자들에게 좋은 투자 기회를 준다. 이렇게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많은 사람들로부터 자금을 모집하는 행위라는 게 자금을 공모한다든지 또는 이제 은행으로 치면 수신한다든지 하는 행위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행위를 함에도 불구하고 제도권 밖에 있으니까 사고가 나기 쉽고 사고가 났을 때 대처가 안 된다 하는 그런 이제 비판도 많았죠. 실제로 사고도 많이 났고, 또 실제로 이제 많은 스타트업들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사업을 크게 일으키고 또 많은 투자자들에게 좋은 수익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찬반이 다 있는데요. 요것이 지금은 크라우드 펀딩이 상당히 이제 제도화됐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현상 자체를 너무 금지할 수도 없고, 그리고 양성화를 하려면은 제도 안에 포섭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국내에서도 금융감독의 감독 대상 안에 들어와 있는 제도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이 초기에는 조달이나 투자보다는 좀 후원이나 기부의 성격이 강했어요. 그래서 예술이나 뭐 복지 뭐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분야라든지 또는 뭐 실제로 상품을 만드는 그런 사업에 있어서도 좀 후원 비슷하게 시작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게 초창기 형태였는데 이게 점점 비즈니스하고 묶어지면서 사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준다든지 또는 지분 투자를 한다든지 하는 형태로 발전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초기에 이제 후원형이나 기부형의 형태가 사업화되면서 보여준 모습들이 어떤 스타트업이 새로운 상품을 만들려고 할 때 거기에 이제 투자하면 뭐 이자를 주거나 나중에 투자 수익을 주는 게 아니고 개발된 상품을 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뭔가 리워드를 해주는 그런 거는 이제 대출형이나 투자형으로 넘어가기 위한 이제 초창기 형태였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와디즈 같은 게 초창기에 좀 그런 모습을 띠고 있었고요. 근데 이게 이제 곧 발달해서 대출을 하는 플랫폼이나 또는 실제로 투자를 하는 플랫폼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자들이 누구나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쉽게 소액을 대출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흔히 이제 P2P lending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것도 이제 많이 발달을 했고요. 그 다음에 대출이 아닌 실제 지분 투자도 하는 거죠. 그런 형태도 이제 많이 발달을 했는데 이 투자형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는 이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이라고는 이름으로 규제를 하고 있고 이 대출형도 이제 P2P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규제를 하고 있지만 이제 이 영역은 제도권의 금융에 비해서 좀 이제 느슨하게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금을 조달하는 입장이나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그냥 은행에 예금하는 것처럼 P2P lending을 생각한다든지 아니면은 흔히 주식을 투자하는 것처럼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본다든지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게 약간 규제도 느슨하고 제도권 금융기관에서 이제 파이낸싱이 쉽지 않은 스타트업들이 저런 걸 주로 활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부동산 쪽에서도 테라펀딩 뭐 같은 업체들이 저 P2P lending으로 유명하게 이제 자금 조달도 많이 하고 또 대출도 많이 하고 그 자금으로 대출을 이제 매칭해 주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했습니다. 이제 한동안 굉장히 급성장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 크라우드 펀딩 업체들의 이름이 언론에서는 그렇게 과거처럼 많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크라우드 펀딩은 제도권 금융기관이 하는 이제 수신행위나 또는 공모행위 같은 것들을 온라인상에서 좀 쉽게 쉽게 했던 현상에서부터 출발한 것이고 지금은 상당히 제도화돼 있다, 돼 있는 영역이다, 이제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상자산인데요. 이제 이게 뭐 현재로서는 가장 복잡하고 앞으로 이게 어떻게 발달할지 예측하기도 힘든 굉장히 광범위한 어떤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상자산이라는 용어를 제가 이제 타이틀로 썼는데 부르는 이름도 아직 이제 통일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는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거를 쓰는 거죠. 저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것을 흔히 분산 원장 기술이다, 뭐 암호화 기술이다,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저 성격을 규정하는데 저것은 말 그대로 이제 IT 테크놀로지입니다. 은행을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은행에서 이제 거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각각 개인은 은행에 자기 계좌를 가지고 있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송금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A가 B에게 송금을 하고 싶을 때 직접 현찰을 전달하는 수도 있겠지만 은행을 통해서 계좌로 송금을 하잖아요. 그 말은 이제 A가 가지고 있는 계좌에서 100원을 빼고 B가 갖고 있는 계좌에다가 더하기 100원을 해주면 이 거래에다가 꼬리표를 누가 누구에게 보냈다는 것만 달아주면 요게 송금이잖아요. 장부를 통해서, 전산화되어 있는 장부를 통해서 사실은 이제 송금 행위가 이루어지는 건데, 그러려면은 장부를 은행이라는 이 주체가 잘 관리를 해야 되겠죠. 아주 옛날에는 종이 장부로 관리를 했을 거고 지금은 다 전산화되어 있는데 어딘가 이제 서버에 저장이 돼 있겠죠. 그걸 이제 이 은행은 굉장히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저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거는 여기서 요 이제 은행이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A, B, C, D 각 개인들이 다 이제 컴퓨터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PC 형태든 전화기 형태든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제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고, 그 각각 개인에게 자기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의 이제 장부와 관련된 정보가 다 분산돼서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복잡하고 방대한 양의 장부들을 간단하게 이제 암호화하고 그것들을 이 많은 PC에 잘 분산해서 저장을 하고, 뭔가 거래가 이루어졌을 때 거래를 이 분산되어 있는 장부에다가 효율적으로 잘 또 반영을 하고, 그래서 이 장부들을 일치시키고 하는 기술, 지금 방금 얘기한 일련의 일들을 다 가능하게 하는 기술, 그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분산 원장 기술이다, 뭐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은행이라는 중앙에 있는 한 주체의 서버에 저장을 해놨을 때 그걸 이제 남들이 해킹하지 못하게 보안을 잘 해야 되고 암호화도 잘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어디 한 군데다가 보관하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동일한 장부를 많은 컴퓨터에다가 분산해서 저장하면 저걸 해킹하거나 뭐 조작하거나 하는 것이 훨씬 어려워진다 하는 측면에서 저렇게 이제 분산화하는 암호화 기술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어쨌든 저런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면 아까 이제 중앙의 은행을 통해서 했던 것과 똑같은 뭐 송금이라든지 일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급결제 송금 같은 서비스라고 할까요? 아니면 그런 이제 일 자체를 이렇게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다. 훨씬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이제 구현할 수 있다 하는 믿음 하에 정확하게 구현할 수 있다 하는 이제 생각으로 화폐와 같은 것을 만든 게 말하자면 코인입니다. 이 코인이라는 것은 자기 나름의 블록체인 망을, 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고, 그 네트워크 상에서 이제 저 분산 원장을 통해서 마치 화폐를 주고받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를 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코인하고 비슷하게 이제 토큰이라는 말도 쓰는데, 코인은 흔히 자기 자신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것, 뭐 토큰은 다른 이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것, 뭐 이렇게 이제 구분하기도 하는데요. 많은 용어들이 의미가 계속 확산되면서 쓰이고 있어서 간단한 개념 설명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자기 자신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게 코인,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코인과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을 이제 토큰 보통 부릅니다. 이런 그 코인의 시작이 이제 비트코인이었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과 함께 이 코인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제 이더리움이라는 코인이 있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큰 차이는 비트코인은 이렇게 장부 기능만 있고 지급 결제나 이제 송금의 기능에만 이제 충실한 코인인데, 이제 이더리움은 여기다가 smart contract이라는 기능을 더 추가를 한 겁니다. Smart contract이라는 것은 이런 블록체인 기술에서 정보를 저장할 때 어떤 거래에다가 이제 조건을 줄 수 있는 기술을 얘기합니다. 어떤 조건이 충족될 때 거래가 집행이 되도록 할 수 있는 조건을 부여할 수 있게 됨에 따라서 단순히 코인을 주고받는 것뿐만이 아니고 뭐 부동산도 그렇고 증권도 그렇고 다른 자산을 거래할 때도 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확장성이 굉장히 커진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그 기본적인 기능을 갖고 있는 코인이나 토큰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이게 단순히 지급 결제나 송금의 수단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ICO를 통해서, ICO가 IPO라는 Initial Public Offering이라는 기업 공개하는 것을 일컫는 단어에서부터 파생된 단어인데, 이게 Initial Coin Offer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소에다가 코인을 상장을 해요. 그 코인 발행하면서 공개적으로 자금을 모집하고 공모를 하고, 그래서 상장을 해가지고 코인이 투자 자산처럼 거래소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화폐의 기능보다는 실제 투자 자산으로서의 이제 기능도 이제 함께 가지고 있고, 지금으로서는 이 자산으로서의 기능이 훨씬 큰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비트코인이니 이더리움이니 수없이 많은 종류의 코인들이 ICO 돼가지고 거래되고 있는데, 마치 주식 거래하듯이 코인 거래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거를 가상화폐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화폐의 성격을 강조하는 사람이죠. 또는 뭐 암호화폐, 디지털 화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아직 우리가 뭐 물건 사고 이럴 때처럼 화폐로 그렇게 많이 쓰고 있지 않으니까 투자 자산의 성격을 강조해서 뭐 가상자산, 암호자산, 디지털 자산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이름으로 지금 불리고 있는데, 제도권 금융 당국에서는 이 가상자산이라는 말을 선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도 뭐 한국은행도 있고 금융위원회도 있고 금융감독당국이나 중앙은행이 있잖아요. 그쪽에서는 화폐라는 지위를 다른 곳에다가 쉽게 부여할 수 없기 때문에 화폐보다는 자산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그 수식어로는 뭐 암호, 디지털 뭐 이런 용어보다는 가상이라는 말을 붙인 가상자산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제도화된 이름이기 때문에 우리 수업 시간에도 타이틀을 가상자산이라는 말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요까지가 코인이나 토큰과 관련된 기본적인 내용들이고요. 이게 최근에 계속 블록체인 기술이 발달하면서 NFT라는 게 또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Non-fungible token이라고 대체 불가 토큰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블록체인을 가지고 어떤 디지털 자산에다가 어떤 고유성을 부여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뭐 그게 예술품이든 게임이든 뭐 메타버스라는 말 많이 들어봤겠지만 온라인에 있는 어떤 가상의 세계 안에서든 거기 있는 어떤 것, 디지털 자산이라고 할 때 디지털 아이템이라고 해야 될지 그것에다가 다른 것이 복제할 수 없는 고유한 번호를 부여한다고 해야 될까요? 고유성을 부여하는 기술이 블록체인으로 가능한데 그걸로 이제 고유성이 부여된 그런 가상자산을 이제 NFT라고 합니다. 온라인에서 NFT를 검색해보면 주로 그림인데 예술품도 NFT 형식으로 이제 원본이 확인이 되고 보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술품이 이제 막 거래되고 있고 게임에서의 아이템들도 NFT 형태를 이제 점점 취하고 있고 특히 이제 메타버스 안에 있는 많은 아이템들이 NFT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되면은 각각의 물건들이 이제 고유성을 가지게 되고 소유권이 확실해지기 때문에 그것 중에 실물처럼 또 거래도 좀 더 쉬워지고 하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 메타버스 중에서 네이버에서도 제페토 같은 거 하고 있고 해외 로블록스 같은 것도 있고 그런 서비스도 있지만 최근에는 정말 가상 세계를 만들고 그 가상 세계에서 지분을 가진 사람들이 그 운영을 결정하고 하는 그런 메타버스들이 지금 해외에서는 많이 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 메타버스 중에서는 거기 있는 토지를 실제로 토지 분양하듯이 온라인상에서 분양해가지고 토지 소유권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한 그런 메타버스도 있습니다. 근데 그 토지 하나하나의 소유권이 이 NFT 형식을 갖추고 있어서 그 고유성이 확인이 되고 개인 간에 이제 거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또 재밌는 현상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밑에 있는 그림들이에요. 디센트럴랜드라는 메타버스하고 샌드박스라는 메타버스가 요 그림에 보면은 뭐 이렇게 네모들이 막 있잖아요. 이게 실제로 샌드박스의 지도인데 한 필지 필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매각을 해서 지금 개인들을 보유하고 있고 자기 땅에다가 자기가 집도 짓고 그런 다음에 또 딴 사람들한테 팔고 뭐 이런 일을 막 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자체가 어떤 가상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 안에 공간을 마치 우리 현실 세계 공간처럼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소유권을 부여하는 그런 일도 지금 막 벌어지고 있고요. 이런 이제 메타버스 같은 현상 말고 최근에는 원래 제도권 금융기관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급결제, 대출, 예금, 자산운용 앞에서 봤던 많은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코인이나 토큰을 통해서 제공하는 그런 DeFi라는 서비스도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서비스를 블록체인 기술의 특성을 반영한 용어인 탈중앙화되어 있다는 의미에서 decentralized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DeFi라는 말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도 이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제도권 금융의 영역 안에 지금 포섭되어 있지 않은 게 굉장히 많고 저런 데들이 많은 개인들을 상대로 토지도 분양을 하고 그다음에 뭐 예금 대출 서비스도 막 제공을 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저 현상들을 지금 정부들은 저거를 이제 어떻게 규제하고 감독해야 되나 굉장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저게 이제 많은 대중들을 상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관리하지 않았을 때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랬을 때 또 많은 피해를 입는 사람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 가상자산이라는 영역은 아직은 제도화되지 않은 부분이 훨씬 크고 쉽게 상상하기 어려운, 또는 이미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도 이게 도대체 뭔지 잘 이해하기도 어려운 방식으로 굉장히 급속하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역도 이런 게 있다, 발전하고 있다 하는 정도는 우리가 큰 맥락에서 이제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좋겠습니다.